오늘의 초등상식, 날씨가 후텁지근, 후덥지근, 뭐가 맞을까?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는 나라입니다. 그 중에서도 여름에는 덥고 습한 날씨가 계속되는데요. 여름의 일기예보를 보면 종종 밤사이 후텁지근한 날씨, 내륙 곳곳에 소나기 또는 아침부터 후텁지근한 공기, 서울 첫 열대야 등의 기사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사를 읽다 보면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후텁지근이 아니라 후덥지근 아닌가 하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퀴즈. 다음 표현 중 맞는 것은 무엇일까요? 1번 날씨가 후텁지근하다. 2번 날씨가 후덥지근하다. 네, 정답은 둘 다 맞는 표현입니다. 예전에는 사전에서 후덥지근하다는 후텁지근하다를 잘못 사용한 예로 인정하여 많은 사람들이 후덥지근하다를 잘못된 표현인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현재에는 후텁지근하다와 후덥지근하다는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 모두 표준어로 등재하고 있습니다. 즉, 어느 하나가 맞고 틀린 것이 아닌 각각 다른 뜻을 가지고 있는 표준어입니다. 후텁지근하다는 조금 불쾌할 정도로 끈끈하고 무더운 기운이 있다는 뜻으로 후텁지근한 여름밤, 비가 오려는지 날씨가 후텁지근하다처럼 씁니다. 후덥지근하다는 열기가 차서 조금 답답할 정도로 더운 느낌이 있다는 뜻으로 오늘은 날씨가 후덥지근하여 조금만 걸어도 땀이 난다처럼 씁니다. 간단히 정리해보자면 후텁지근하다는 습도가 높고 무더워 끈끈한 기운이 있을 때, 후덥지근하다는 습도가 높지 않고 높은 기온에 답답함을 느낄 때 쓰는 말입니다. 각 단어의 뜻은 그렇다고 하지만 후텁지근하다와 후덥지근하다의 의미를 이처럼 정확히 구분해서 사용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후텁지근하다와 후덥지근하다는 큰 말과 작은 말의 관계일 뿐 모두 표준어이며 의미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두 단어 모두 덥다는 상위 개념에 포함되는 비슷한 뜻의 단어이므로 어떤 상황에서는 둘 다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따라서 일기예보에서 후텁지근하다를 사용하는 것은 여름철의 습도를 좀 더 강조하고 정확한 표현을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